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넷 최영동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괜찮은 리포트가 좀 하나 있어서 이 내용을 공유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뭐 아무 생각 없이 <laughs> 녹화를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주된 내용은 AI가 현재 노이즈가 좀 많죠. 닷컴 버블과 비견되면서 수익성에 좀 오래 걸리지 않겠니? 그런 분석들, 그런 우려감들이 관련 종목군들을 좀 많이 끌어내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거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이 리포트에는 좀 기후에 가깝다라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하나하나씩 좀 볼 텐데, 일단은 임지용 애널리스트께서 본인의 생각을 좀 올려놓습니다. 자, 일단은 AI 인프라 지출 규모만을 고려할 것이 아니라 주된 내용은 그래요. 수익 대비 비율 추이를 관찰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현재 빅테크 기업들이 클라우드의 매출이 15%를 설비 투자에 쓰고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과거 IT 변화 사이클하고 비교를 해봤었을 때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제가 이 자료들을 하나씩 좀 올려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리포트 안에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 이제 과거 우리가 이제 2000년도에 닷컴버블 때였잖아요. 그때 IT 시총 상위 기업 매출 대비해서 CAPEX 비율 자체가 그렇게 20% 정도밖에 안 돼요. 2021년도 21%, 20.1%를 기록을 하면서 여기서 이제 꺾이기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근데 현재 빅테크 기업들의 자본 지출이 이 닷컴버블 때 대비해서 그렇게 높지 않게 나옵니다. 보시면 17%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유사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렇게 자본 지출이 과다하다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쓰신 내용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러한 이제 데이터들을 보고 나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로 확실히 과거와 현재의 자본 지출을 비교를 한다라는 게 좀 너무 좀 단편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자본 지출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수익화를 만들어내는 데의 기간하고 현재 2023년도하고 2024년도까지 넘어오는 요 과정에서의 수익화를 만들어내는 기간 자체가 동일하지가 않다라는 얘기죠. 이때 당시에 IT 기업들이 자본 지출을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수익화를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수익 모델을 끌어내는 데 있어서 엄청난 시간이 걸렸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또 내용들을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과거 IT 패러다임의 변화에 소요되는 요 시기들을 보는데, 보시게 되면 20년 걸렸다는 얘기거든요. PC가 이제 우리 이제 일상생활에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수익 모델을 만들어내는데 20년이 걸렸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인터넷 시기에는 12년이 회수 기간이 걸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모바일로 넘으면서 굉장히 짧아졌죠. 6년. 그리고 생성형 AI 요 시대에 들어오면서 20년, 12년, 6년 동안 요 걸렸던 수익화 모델을 만들어내는데 걸렸던 시기가 3년으로 굉장히 빠르게 단축이 된다라는 얘기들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예상보다 오래 걸리는 기술에 대한 투자의 환경하고는 상당히 좀 다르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현재 1년 반 정도, 1년에서 한 1년 반 정도 투자가 이루어진 상황에서 AI 버블이라는 이야기를 지금 수준에서 꺼내는 거는 굉장히 좀 짧은 시각으로 보는 걸 수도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향후 한 1년에서 한 2년 정도의 관찰 기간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지금은 여전히 투자 기간이다라고 생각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는 나쁜 의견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좀 들어온 게 있기는 한데 요거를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제가 캡처를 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요거죠, 요거. 네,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죠? 네, 요거 좀 치울게요. 네, 요거를 좀 보시게 되면 요런 내용을 올리셨어요. AI 기술은 의심할 여지 없이 막대한 비용이 많이 소요된다. 하지만 기술의 비용 방정식은 과거에도 항상 그랬던 것처럼 변화할 것이다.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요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PC 시대를 들어오면서 투자 회수 기간이 20년이 걸렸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은 이 기술의 비용 방정식이 과거에도 항상 그랬던 것처럼 지금 현재도 변화하고 있다.
라고 보는 거고, 1997년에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의 서버 가격이 64,000달러였는데 3년 이내에 x86 칩, 그리고 리눅스 기술, 그리고 MySQL 확장형 데이터베이스의 조합으로 서버의 기능을 50분의 1 비용으로 복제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 오픈소스 리눅스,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베이스 및 개발 도구가 결합된 x86 칩의 확장은 AWS 인프라의 주류화로 이어졌다 라는 부분들이고요. 지난 10년 동안의 이러한 애플리케이션의 진화 부분들이 수천 달러의 주주가치를 창출을 하는 데 기여를 했고요. 주식시장은 기술의 단기적 효과를 과대평가하고 장기적 효과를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구도 AI 기술을 통해 어떤 킬러 애플리케이션이 등장할지 쉽게 예측해서 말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AI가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섣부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다만 AI의 비용 방정식이 변화해서 우리가 아직 상상할 수 없는 킬러 앱이 개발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현재로서는 열어두면서 이 AI 시대를 점쳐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을 지금 얘기를 하신 거더라고요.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좀 의미 있게 분석을 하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GPT 운영 비용이 현재로서 굉장히 좀 빠르게 비용이 감소가 되고 있어요. 보이시죠? GPT-3의 2023년도 1월 달에 하나의 토큰을 운영하는데 0.02달러가 소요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 소비가 됐다라고 하게 되면, 현재 챗 GPT 3.5로 넘어오면서는 0.002달러까지도 지금 내려왔습니다. 상당 부분 이게 운영 비용 자체가 굉장히 좀 싸게 적게 들어가는 거죠. 예, 그리고 요게 좀 의미 있는 데이터인 것 같아요. 한번 보자고요. 보이시나요 지금? 이거거든요. 이건데 이게 현재 GPT-4로 넘어가면서 50% 이상 cheaper input이고요. 33% cheaper output이 나오고 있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투입 비용 자체가 50%가 저렴해졌어요. 엄청 저렴해진 거죠. 그에 따라서 현재 valuation 측면으로 놓고 봤었을 때, AI는 버블이 아니다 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과거 그러니까 AI의 시가총액이 지금 3조 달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인데, 과연 이 엔비디아의 3조 달러가 정당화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답을 지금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리포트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들이 좀 보시게 되면 빅테크의 공통적인 특징들을 살펴보면 거기서 우리가 해답을 얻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한번 좀 볼게요. 시가총액 3조 달러 이상에 해당되는 기업이 현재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애플 정도거든요. 그리고 2조 달러 부근이 아마존하고 구글인데 재무적으로 봤었을 때 1,000억에서 5천억 달러의 매출, 그 다음에 이제 500억에서 1,000억 달러의 순이익을 창출을 하고 있다. 자신의 비즈니스 영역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각각의 고유의 장점들이 있는 시장들을 갖고 있는 거예요. 10억 명의 사용자 기반이라든지, 그리고 포춘 500대 기업의 80%를 고객사로 확보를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세계 각지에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다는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강력한 생태계를 주도를 하고 있고 기술적 R&D의 리더십을 보유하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이 기업들이 은근히 경쟁하는 듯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는 있지만 각각에서 벌어들이는 요 그 수익 루트 자체가 다 유니크하다라는 얘기죠. 그에 따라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 AI 시장에서 지배적인 운영 체제라든지 생태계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AI 가속기 칩셋 시장에서 95%라는 점유율, 그리고 기술적 리더십, 거기에다가 경제적 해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3조 달러는 엔비디아가 받아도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현재 이 2000년도의 시스코의 value 부분하고 현재 지금 엔비디아가 보여주고 있는 forward value 자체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5년 평균으로 봤었을 때 37배, 그리고 고점이 132배에서 버블, 닷컴 버블을 맞고 지금 추가적인 하락세를 좀 보여줬다고 하게 되면 엔비디아는 현재 5년 평균으로 봤었을 때 30배, 그리고 현재는 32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은 엔비디아가 고평가형이 아니라고 얘기들을 하는 거죠. 상당히 좀 의미 있는 데이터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데이터들을 보시면서 각자가 좀 판단할 수 있는 판단 가치들이 필요하죠. 예, 그리고 앞서 제가 좀 언급드렸던 엔비디아 시가총액 3조 달러의 타당성을 보시게 되면 엔비디아 보이시죠? 점유율 95%, 그 다음에 애플도 그렇고 아마존닷컴도 그렇고 알파벳, 구글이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렇고 각각의 주요 제품들의 점유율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만큼 각자의 영역에서 뚜렷한 성과들을 만들어내는 기업들이 이 엔비디아의 고객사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각각의 네 기업들이, 뭐 네 기업들을 비롯한 다양한 이제 AI를 활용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좀 투자를 해준다라고 하게 되면 현재 엔비디아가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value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요 리포트를 읽고 나서 야, 이렇게도 볼 수 있구나. 그래서 항간에 최근에 이제 AI 거품론, 거기에다가 엔캐리 자금 청산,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뭐 지정학적 리스크, 그 다음에 이제 경기 우려, 뭐 이런 부분들을 그냥 복합적으로 매크로적인 상황 자체가 너무나 빠르게 급변을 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좀 많이 올라갔던 것들에 대한 차익 매물 소화 과정이고, 현 구간에서는 주가가 좀 많이 내렸기 때문에 오히려 가격적인 메리트가 발생을 했다. 그리고 value에 대한 부담 부분들을 상당히 조금 덜어냈다라는 쪽으로 해석을 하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요 관련 내용들을 좀 보면서 뭐 엔비디아랑 우리가 뭐 투자를 하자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어찌됐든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의 생태계 자체가 엔비디아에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의 선도적인 모습들을 좀 보여줘야 되는 거는 어찌됐든 엔비디아가 끊임없이 성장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AI 버블론에 대해서, 그러니까 AI 산업에 대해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 걸로 아는데, 이러한 내용들을 좀 도표를 통해서 좀 보시게 되면 좀 의미 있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좀 계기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꼭 이 애널리스트의 의견을 우리가 따라가자라는 건 아니고 여기에 나와 있는 데이터들은 어찌됐든 간에 과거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해서 가져온 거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시각적으로 좀 보시게 되면 그래도 뭐 각자의 가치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좀 재미있는 리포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요거를 좀 장 끝나고 천천히 좀 읽어봤는데 굉장히 좀 흥미롭게 읽어봤고, 그리고 좀 공감 가는 부분들도 좀 있고요. 그리고 생각해 볼 여지가 충분히 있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이런 좋은 내용들은 공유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서 좀 짧은 시간 안에 살짝 좀 정리를 해가지고 알려드렸으니까 반도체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참고를 해주시고, 최근에 AI 버블론과 관련해서 너무나 또 부정적인 생각들에 주가가 빠지게 되면 사람은 또 이게 부정적일 수밖에 없거든요. 약간 좀 회의적이 될 수밖에 없는데 뭐 그러한 상황에서 기회를 찾는 투자자들도 있다라는 거 좀 알아주시면은 좀 재미있는 투자가 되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짧게나마 짧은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콘텐츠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